남편 뒷바라지 삼십 년, 자식 키우느라 이십 년, 시댁 눈치 보느라 십 년. 육십이 되어 거울을 보니 낯선 사람이 서 있더랍니다. 내 인생은 어디로 갔을까? 나는 언제 나를 위해 살았을까? 오늘은 많은 분들이 육십이 넘어서야 마주하게 되는 그 뼈아픈 질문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부처님의 말씀과 함께 이제라도 늦지 않았다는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겠습니다. 여러분, 솔직히 물어볼게요. 언제 마지막으로 나는 뭘 하고 싶지? 라고 스스로에게 물어보셨나요? 아마 많은 분들이 기억조차 나지 않으실 겁니다. 이십 대에는 부모님 말씀대로 살았습니다. 여자는 이래야 해. 저런 일은 하면 안 돼. 삼십 대에는 남편과 시댁 눈치를 봤습니다. 며느리가 이래서야 쓰겠나. 집안을 먼저 생각해야지. 사십 대에는 자식 교육에 모든 걸 쏟아부었습니다. 내가 조금만 더 희생하면 애가 좋은 대학 갈 거야. 오십 대에는 부모님 간병과 자식 결혼 준비로 바빴습니다. 이것만 끝나면 그때는 내 시간을 가질 수 있겠지. 그렇게 육십이 됐습니다. 이제 좀 살만하다 싶으니 몸은 예전 같지 않습니다. 무릎은 아프고 혈압약은 먹어야 하고 여기저기 쑤십니다. 더 큰 문제는 마음입니다. 나는 누구지? 나는 뭘 좋아하지? 나는 어떻게 살고 싶었지? 답이 나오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평생 나를 생각해 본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신을 등불로 삼고 자신을 의지처로 삼아라. 그런데 우리는 평생 남을 등불로 삼고 남을 의지처로 삼았습니다. 남편이 행복해야 나도 행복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자식이 잘 되어야 내 인생이 성공이라고 믿었습니다. 시댁이 만족해야 내가 인정받는다고 여겼습니다. 그런데 육십이 지나니 깨닫게 됩니다. 남편은 남편 인생을 살고 있었습니다. 자식은 자식 인생을 살고 있었습니다. 시댁은 이미 저 세상 갔거나 요양원에 계십니다. 그럼 나는, 나는 어디에도 없습니다. 내 인생은 사라지고 남의 인생만 남아 있습니다. 이게 가장 큰 고통입니다. 한 육십 대 여성 신도분이 제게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스님, 저는 평생 착하게 살았어요. 누구 하나 미워하지 않고 남 돕는 일도 많이 했어요. 그런데 왜 이렇게 허무할까요?
왜 이렇게 공허할까요? 제가 여쭤봤습니다. 보살님, 그동안 보살님 자신을 위해서는 뭘 하셨나요? 한참을 생각하시더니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아무것도 없네요. 우리 세대 여성들은 평생 세 가지 역할을 강요받았습니다. 착한 딸, 좋은 아내, 현명한 어머니. 이 세 가지가 여성의 전부인 것처럼 교육받았습니다. 착한 딸은 부모 말씀을 거역하지 않아야 했습니다. 공부를 잘해도 여자가 대학까지 갈 필요 있나? 소리 들으면서 오빠 뒷바라지 했습니다. 좋은 아내는 남편을 하늘처럼 섬겨야 했습니다. 남편이 술 먹고 늦게 들어와도 따뜻한 국 끓여놓고 기다렸습니다. 남편 월급으로 생활비가 부족하면 내가 아르바이트해서 메웠습니다. 현명한 어머니는 자식을 위해 모든 걸 희생해야 했습니다. 내 옷 하나 사지 않고 학원비 보탰습니다. 내 꿈은 접어두고 아이 미래만 생각했습니다. 이렇게 사는 게 당연하다고, 이게 여자의 미덕이라고 배웠습니다. 그런데 부처님께서는 전혀 다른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만큼 다른 사람을 사랑하라. 여기서 중요한 건 순서입니다. 자기 자신을 먼저 사랑하고 그 다음에 남을 사랑하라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거꾸로 살았습니다. 남을 먼저 사랑하고 나는 나중에. 아니, 아예 사랑하지 않았습니다. 나를 사랑하는 게 이기적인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나를 돌보는 게 남편과 자식에게 미안한 일이라고 여겼습니다. 그 결과가 뭡니까? 육십이 지나니 텅 빈 항아리만 남았습니다. 항아리 안에 나라는 존재가 없습니다. 평생 다른 사람에게 물을 퍼주다 보니 내 안은 바닥이 났습니다. 이제 더 이상 줄 것도 없고 나를 채울 방법도 모르겠습니다. 한 칠십 대 보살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스님, 남편이 정년 퇴직하고 집에만 있으니까 너무 힘들어요. 하루 종일 밥 줘, 차 줘 하고 티비 보면서 트집만 잡아요. 사십 년을 뒷바라지 했는데 고맙다는 말 한마디 없어요. 제가 여쭤봤습니다. 그동안 남편에게 나는 이렇게 살고 싶다고 말씀하신 적 있으세요? 그런 말을 어떻게 해요? 참는 게 미덕이라고 배웠는데. 그럼 지금이라도 말씀하세요. 이 나이에 무슨. 이미 늦었어요.
여기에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는 평생 참았습니다. 그리고 육십이 지나면 갑자기 폭발하거나 아니면 체념합니다. 이미 늦었어. 이제 와서 뭘 어떻게 바꾸겠어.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과거에 얽매이지 말고 미래를 걱정하지 말라. 지금 이 순간에 충실하라. 육십이라는 나이가 끝이 아닙니다. 새로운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저는 희생했어요. 가족을 위해 모든 걸 바쳤어요. 맞습니다. 진심으로 존경합니다. 하지만 부처님의 가르침으로 조금 더 깊이 들여다보면 질문이 생깁니다. 그 희생은 정말 순수한 사랑이었을까요? 아니면 그 안에 집착이 숨어 있었을까요? 충격적인 질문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정직하게 마주해봐야 합니다. 우리가 남편을 위해 헌신할 때 이런 기대가 있지 않았나요? 내가 이렇게 잘해주면 남편이 나를 사랑해줄 거야. 내가 이렇게 고생하면 남편이 나를 인정해줄 거야. 자식을 위해 희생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이렇게 키워주면 나중에 효도할 거야. 내가 이렇게 뒷바라지하면 내 노년을 책임져 줄 거야. 이건 순수한 사랑이 아닙니다. 조건부 사랑입니다. 내가 이렇게 했으니 너도 이렇게 해야 해라는 거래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것을 집착이라고 하셨습니다. 진짜 사랑은 아무 조건이 없습니다. 대가를 바라지 않습니다. 비가 땅에 내릴 때 내가 너한테 물을 줬으니 나중에 열매를 내놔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냥 줍니다. 햇빛이 비칠 때 내가 너를 비춰줬으니 나중에 보답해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냥 비춥니다. 이게 진짜 자비입니다. 우리는 자비라고 생각하며 살았지만 실은 집착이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육십이 지나면 배신감이 듭니다. 내가 그렇게 해줬는데 자식은 명절에도 안 와. 내가 평생 뒷바라지 했는데 남편은 나를 당연하게 여겨. 이 배신감은 어디서 올까요? 기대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대가를 바랐기 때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집착에서 슬픔이 생기고 집착에서 두려움이 생긴다. 우리가 육십이 지나 허무한 이유는 평생 집착하며 살았기 때문입니다. 남편에게 집착했고, 자식에게 집착했고, 며느리에게 집착했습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살아줘.
내가 바라는 대로 행동해줘. 하지만 세상 누구도 내 뜻대로 되지 않습니다. 남편은 남편대로, 자식은 자식대로 살아갑니다. 그러니 우리만 허무하고 외롭습니다. 그렇다면 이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육십이 지났으니 이미 늦은 걸까요? 아닙니다. 부처님께서는 팔십 세에 깨달음을 얻은 제자도 계셨습니다. 나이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지금 이 순간 어떤 선택을 하느냐입니다. 첫 번째, 용서하세요. 지난 육십 년을 후회하지 마세요. 왜 나는 그때 그렇게 살았을까? 왜 나는 나를 돌보지 않았을까? 이렇게 자책하면 또다시 고통입니다. 그때는 그렇게 사는 게 최선이었습니다. 다른 방법을 몰랐고 다르게 살 수 없는 환경이었습니다. 그러니 과거의 나를 용서하세요. 나는 최선을 다했어. 그때는 그게 전부였어. 그리고 주변 사람들도 용서하세요. 남편이 고맙다는 말을 안 해도 그 사람도 표현을 모르는 겁니다. 자식이 자주 안 와도 그 사람도 바쁜 겁니다. 용서는 상대를 위한 게 아닙니다. 나를 위한 겁니다. 미움과 원망을 붙잡고 있으면 내가 더 힘듭니다. 두 번째, 지금부터 나를 찾으세요. 육십이 넘었는데 무슨 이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평균 수명이 팔십오 세라면 아직 이십오 년이 남았습니다. 이십오 년이면 아이를 낳아서 대학 보낼 수 있는 시간입니다. 충분히 길고 충분히 소중한 시간입니다. 이제부터라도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나는 뭘 좋아하지? 나는 어떻게 살고 싶지? 나를 행복하게 하는 건 뭐지? 처음에는 답이 안 나올 겁니다. 평생 이런 질문을 안 해봤으니까요. 그럼 작은 것부터 시작하세요. 커피숍에 혼자 앉아서 창밖을 보세요. 어떤 기분이 드나요? 산책을 나가서 꽃을 보세요. 어떤 꽃이 좋은가요? 도서관에 가서 책을 펼쳐보세요. 어떤 책에 손이 가나요? 이런 작은 질문들이 쌓이면 나를 알게 됩니다. 세 번째, 새로운 관계를 만드세요. 육십이 지나면 외로움이 찾아옵니다. 남편과는 대화가 없습니다. 자식은 멀리 살고 친구는 다들 바쁩니다. 그럼 새로운 관계를 만들어야 합니다. 절에 나가서 불교 공부를 하는 것도 좋습니다. 거기서 비슷한 고민을 가진 사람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문화센터에 등록하는 것도 좋습니다. 그림을 그리든, 노래를 부르든, 춤을 추든.
뭐든 좋습니다. 중요한 건 내가 좋아서 하는 것이어야 한다는 겁니다. 남편이 좋아해서도 아니고 자식이 바라서도 아니고 오직 내가 하고 싶어서 하는 것. 그게 진짜 내 인생입니다. 네 번째, 집착을 놓으세요. 가족을 사랑하되 집착하지 마세요. 자식이 자주 전화 안 해도 괜찮습니다. 그 사람도 바쁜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남편이 내 마음을 몰라줘도 괜찮습니다. 그 사람도 그 사람 나름의 고민이 있습니다. 내가 먼저 자유로워지면 상대도 편해집니다. 그러면 관계가 오히려 더 좋아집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모든 존재는 각자의 업에 따라 각자의 꽃을 피운다. 장미는 장미로 피고 들국화는 들국화로 핍니다. 장미가 들국화를 부러워하지 않고 들국화가 장미를 흉내 내지 않습니다. 각자 자기 자리에서 자기 모습대로 자기 시간에 핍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육십 년 동안 남의 꽃밭을 가꾸느라 내 씨앗을 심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라도 심으면 됩니다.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때입니다. 어떤 꽃을 피울지는 당신이 정하면 됩니다. 화려한 장미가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소박한 들국화도 아름답습니다. 크게 피우지 못해도 괜찮습니다. 작은 꽃도 향기는 있습니다. 중요한 건 내 꽃을 피우는 겁니다. 한 보살님이 육십오 세에 처음 붓글씨를 배우기 시작하셨습니다. 주변에서 이 나이에 무슨 글씨를 배워라고 했지만 개의치 않으셨습니다. 오 년이 지난 지금 그분은 동네 문화센터에서 전시회까지 하십니다. 스님, 저는 육십 년 동안 남의 인생을 살았어요. 이제 남은 이십 년은 제 인생을 살 거예요. 이 말씀이 얼마나 멋있는지 아십니까? 또 다른 보살님은 육십이 세에 스마트폰을 배우기 시작하셨습니다. 처음에는 나이 들어서 이게 되겠어 라고 하셨지만 지금은 유튜브로 불교 강의도 들으시고 사진도 찍어서 자식들에게 보내십니다. 내가 자식한테 뭐 물어볼 때마다 귀찮아하더라고요. 그래서 혼자 배웠어요. 배우고 나니까 세상이 넓어지더라고요. 이분들의 공통점이 뭘까요?
이제라도 시작했다는 겁니다. 늦었다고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나이를 핑계 삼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자기 인생을 살기 시작한 겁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제는 이미 지나갔고 내일은 아직 오지 않았다. 오직 오늘만이 우리의 것이다. 육십이 지났다는 건 육십 년을 잃었다는 게 아니라 육십 년의 경험을 얻었다는 뜻입니다. 그 경험으로 이제는 더 지혜롭게 살 수 있습니다. 더 이상 남의 눈치를 보지 않아도 됩니다. 더 이상 남에게 인정받으려 애쓰지 않아도 됩니다. 그냥 내가 원하는 대로 살면 됩니다. 이게 진짜 자유입니다. 이게 진짜 행복입니다. 여러분, 육십이 지나서 내 인생은 어디 있었나 하고 되돌아보는 건 슬픈 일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축복입니다. 왜냐하면 이제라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죽는 순간까지도 깨닫지 못합니다. 평생 남의 인생을 살면서 그게 내 인생인 줄 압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알게 되었습니다. 아, 나는 나를 잃고 살았구나. 이 깨달음이 새로운 시작의 씨앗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시작된다. 오늘이 바로 그 첫걸음입니다. 내일 아침 일어나서 거울을 보며 이렇게 말해보세요. 나는 오늘부터 내 인생을 산다. 나는 더 이상 남의 인생에서 조연이 아니다. 나는 내 인생의 주인공이다. 그리고 작은 것 하나를 실천해보세요. 혼자 카페에 가서 좋아하는 음료를 마시는 것도 좋습니다. 공원에 나가서 삼십 분 산책하는 것도 좋습니다. 서점에 가서 읽고 싶은 책을 고르는 것도 좋습니다. 크고 거창할 필요 없습니다. 내가 원하는 것, 내가 좋아하는 것, 내가 하고 싶은 것. 그것을 하나씩 하다 보면 어느새 내 인생이 보입니다. 육십이 지났다고 늦지 않았습니다. 칠십이 되어도 팔십이 되어도 늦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지금 시작하는 겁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어렵지 않습니다. 나를 사랑하고, 나를 돌보고, 나로 사는 것. 그게 전부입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한 가지 이야기를 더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아는 한 보살님이 계십니다. 올해 육십칠 세이신데 작년까지만 해도 매일 우울증 약을 드셨습니다. 평생 가족 뒷바라지만 하다가 이게 뭐냐 하며 허무해하셨죠. 그런데 어느 날 절에 오셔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스님, 저 요가 배우러 다녀요. 처음엔 부끄러웠는데 지금은 제일 재밌어요.
몸도 좋아지고 거기서 만난 언니들이랑 수다 떠는 것도 좋아요. 그러더니 이렇게 덧붙이셨습니다. 육십 년 동안 나한테 미안했어요. 이제라도 나를 챙겨주니까 나한테 고맙더라고요. 눈물이 날 뻔했습니다. 평생 자신에게 미안했던 사람이 이제야 스스로에게 고맙다고 말할 수 있게 된 겁니다. 이게 바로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자비입니다. 자비는 남에게만 베푸는 게 아닙니다. 나 자신에게 먼저 베풀어야 합니다. 나는 소중하다. 나는 사랑받을 자격이 있다. 나는 행복할 권리가 있다. 이 말을 스스로에게 해주세요. 육십 년 동안 듣지 못했던 말이라면 이제라도 들려주세요. 그리고 작은 실천을 시작하세요. 오늘 저녁 남편 밥상 차리기 전에 내가 먹고 싶은 과일 하나 먼저 먹어보세요. 이번 주말 자식 집에 가기 전에 내가 가고 싶은 카페에 먼저 가보세요. 다음 달 명절 준비하기 전에 내가 읽고 싶은 책 한 권 먼저 사보세요. 이런 작은 선택들이 쌓이면 인생이 바뀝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물방울이 모여 바다를 이룬다. 오늘 나를 위한 작은 선택 하나가 내일 나를 위한 하루가 되고 일 년 후에는 나를 위한 삶이 됩니다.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부끄럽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육십이든 칠십이든 팔십이든 나를 위해 사는 건 당연한 권리입니다. 이제껏 남을 위해 충분히 살았습니다. 이제는 나를 위해 살 차례입니다. 여러분의 남은 인생이 진짜 당신의 이야기로 채워지길 바랍니다. 거울 속에 낯선 사람이 아니라, 아, 이게 바로 나구나 하고 반갑게 맞이할 수 있는 그런 날이 오길 기도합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 모두 응원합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당신의 꽃을 피우세요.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이 영상이 작은 용기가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비슷한 고민을 가진 주변 분들과 함께 나눠주세요. 우리 함께 응원하며 걸어갑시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모두 남은 인생, 진짜 당신의 인생을 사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